안녕하세요. 삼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구시 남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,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대선 이후에도 부동산 시장은 거래 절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재건축 규제 완화 등의 기대감으로 강남권 재건축 단지를 비롯해 일기 신도시 등 일부 지역에서 매물이 회수되고 있지만 매수 심리는 여전히 얼어붙어 있습니다. 새 정부에서 시작될 대출 규제 완화폭과 시점 등을 고려해 지켜보는 모습입니다. 대통령 선거 이후 불확실성이 다소 해소됐지만 집값 고점 인식과 금리 인상 우려 등으로 거래가 크게 늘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. 새 정부 출범 이후 실질적인 정책 변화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관망세 속 거래가 따라주지 못하는 호가 중심의 가격 형성이 이뤄질 전망입니다. 남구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이십 점 오, 지난주와 동일합니다. 이번 주는 가격 변동이 크지 않고 조용한 전국 아파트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일 퍼센트 낮은 상승률로 보합권에 머물러 있습니다. 경기도는 전주 대비 영 점 영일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전세는 영 점 영이 퍼센트 미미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. 수도권 매매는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미한 상승에 그쳤으며 광역시에서는 광주 영 점 일영 퍼센트, 부산 영 점 영육 퍼센트, 울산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소폭 상승하고 대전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, 대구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가 약간 하락하는 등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오십삼 점 팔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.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대구시 남구 전체 칠십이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칠백삼십삼 개로 지난주 대비 두 개 증가하였습니다. 일 개 단지에서 매물 일 건이 가격을 올리고 팔 개 단지에서는 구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팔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이천동 교대역 월드메르디앙의 백이 동 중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육억에서 삼 점 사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천동 이천주공 일 단지의 백일 동 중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팔억에서 삼 점 칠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천동 이천주공 이 단지의 이백이 동 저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구억에서 이 점 칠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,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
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칠백삼십삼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백구십구 개, 사십 점 칠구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백육십 개, 삼십오 점 사칠 퍼센트, 동일 매물은 사십칠 개, 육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팔 점 삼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사백육십사 개, 육십삼 점 삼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백육 개, 십사 점 사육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삼십육 개, 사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이 점 삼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대구시 남구 칠십이 개 아파트 단지에는 백육십육 개 평형이 있는데요. 그중 오십팔 개 평형에서 삼십사 점 구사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삼십오 점 오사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팔 점 구칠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대구시 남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봉덕동 래미안웰리스트 평당가가 천구백삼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봉덕동 봉덕화성파크드림 평당가가 천칠백구십일만 원으로 이 위, 봉덕동 앞산비스타동원 평당가가 천칠백육십칠만 원으로 삼 위, 봉덕동 앞산봉덕영무예다음 평당가가 천칠백삼십육만 원으로 사 위, 이어서 봉덕동 강변효성백년가약, 주상복합, 봉덕동 앞산태왕아너스, 대명동 새한, 대명동 교대역동서프라임 삼십육 점 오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대구시 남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이천동 보성삼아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팔억보다 십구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오 층 이, 이십일 년 오월 칠일 육 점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이천동 교대역월드메르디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사억보다 십삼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칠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육 층 이, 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 삼 점 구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이천동 이천주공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팔구억보다 십삼 점 칠삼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사 층 이, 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이 점 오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봉덕동 앞산태왕아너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삼억보다 십삼 점 삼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삼 층 이, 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오 점 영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이천동 교대역월드메르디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팔억보다 십삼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삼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육 층 이, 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 삼 점 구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